일단 황유민 프로 자기소개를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 예.
안녕하세요. KLPGA 투어를 뛰고 있는 황유민입니다.
그렇죠.
애기야, 애기.
그렇죠. 일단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옆에 친구도 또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는데 저희 프로투어 and 피팅팀에서 KLPGA를 총괄하고 있고 황유민 프로의 전담 클럽 fitter인 손영우 책임입니다. 아마 수년 전, 약 4, 5년 전 황유민 프로가 다른 회사 클럽과 용품을 쓰고 있을 때 우리 손영우 책임이랑 긴밀한 커뮤니케이션과 그 관계 유지를 통해서 저희 회사로 황유민 프로를 직접 스카웃 해온 인물이고 현재까지도 현재 클럽 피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현재 패러다임 AI 스모크 트리플 다이아 S라는 모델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 모델을 선택하게 된 거는 일단 제가 이렇게 셋업 때 헤드가 되게 작고 동그라거든요. 헤드 쉐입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선택한 클럽입니다.
네, 여기서 조금 덧붙이자면 헤드의 크기가 굉장히 작아요.
음,
이제 캘러웨이 나온 드라이버들 중에 가장 작은 440cc 사이즈의 드라이버를 사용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헤드가 작으면 조금 관용성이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음,
그런데 유민 프로가 지금 3년 넘게 이 동일한 헤드 모양, 쉐입 타입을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매년 시간이 지나면서 저희가 기술력이 굉장히 높아져서 올해 경우에는 굉장히 관용성이 높아졌다 보니까 이제 좌우로 이렇게 나가는 볼, 워낙 원래 장타자들은 좀 미스 샷이 많이 날 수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리커버리가 돼가지고 올해 초에 좋은 성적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클럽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또 AI 스모크 트리플 다이아 제품을 쓰고 있는데요. 이것도 저는 사실 클럽을 선택하는데 거의 셋업 때의 모양이 굉장히 저는 거의 90% 이상 클럽 선택하는데 중요함을 두고 있어서 이것도 제가 생각하기에 굉장히 예뻐서 선택을 했어요. 다음은 이제 에이펙스 UW라는 클럽이고요. 이게 19도로 어떻게 보면 이제 3번 util의 용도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이 UW라는 제품은 util과 우드가 합쳐진 제품이에요.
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헤드가 조금 util보단 크고 우드보다는 좀 작은데 일단 우드가 굉장히 어려운 클럽이잖아요.
UW.
근데 우드의 거리를 내주면서도 유틸리티의 탄도가 나오면서 이제 파5 two on 시도를 할 때, 그린 공략을 할 때 저는 굉장히 잘 쓰고 있고 또 좋은 결과도 많이 만들어준 클럽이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클럽입니다.
일단 아이언은 두 모델을 이제 섞어서 쓰는데요. 이제 10번부터 6번 아이언까지는 에이펙스 12 모델을 사용하고 있고, 5번, 4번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에이펙스 프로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 일단 10번하고 6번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정확한 거리감도 필요하고 좀 더 컨트롤이 예민하게 좀 다룰 수 있는 클럽으로 선택을 했고요. 이제 5번과 4번 같은 경우에는 좀 엄청난 정확한 거리감보다는 좀 더 일정한 컨택을 만들 수 있는 쉬운 클럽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4번, 5번은 조금 더 쉬운 클럽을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숏아이언, 롱아이언 지금 다른 모델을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콤보로 쓰는 선수가 해외 투어에는 많지만 한국에서는 사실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일단 미들부터 숏아이언 같은 경우에 오프셋을 좀 적은 모델을 선택하면서 유민 선수가 좀 상황에 따라서 드로우, 페이드 두 가지 구질을 구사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그런 구질을 좀 더 확실하게 낼 수 있는, 그리고 아무래도 스핀량을 좀 더 요구를 하는 숏아이언, 미들 아이언 같은 경우에 이 에이펙스 12 아이언을 사용을 하고 있고, 에이펙스 프로 아이언은 얘보다는 로프트가 한 1도 정도, 이제 에이펙스 12는 약간 클래식 로프트라서 피칭 기준으로 46도, 그러니까 조금 약간 누워져 있어서 스핀량도 많은데, 이 롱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최근에 나오는 모든 클럽 회사들이 얘기하는 그냥 스탠다드 로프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솔이 조금 넓고 그리고 topline도 살짝 두껍다 보니까 롱아이언을 갈수록 좀 안정감 있는 그런 셋업이 나오고 안정감 있는 터치가 나와가지고 지금 롱아이언 경우에는 에이펙스 프로 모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48도, 52도, 58도로 이제 구성을 하고 쓰고 있는데, 지금은 58도가 제가 두 개예요. 그래서 좀 코스 상황이나 좀 잔디에 맞게 좀 제가 필요한 클럽을 좀 58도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골라서 사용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예리하신 분은 봤을 때 뭔가 클럽이 많아 보인다? 이거 약간 규정 위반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58도를 두 가지를 들고 다녀요. 유민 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좀 저희 소속 선수 중에 유일한데, 그래서 이제 잔디 상황, 대회 현장, 한국 같은 경우에는 한국형 잔디, 양잔디 두 개가 섞여 있고, 대회 현장에서 잔디 컨디션에 따라서 이제 로우 바운스를 쓸지 하이 바운스를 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매번 공식 때마다 결정을 하고 대회에 참가하고 있고, 유민 선수가 high bounce, low bounce 어떤 상황에서 이제 바꿔 쓰는지 그거 잠깐 설명해 주시죠.
네. 저는 이게 어떤 상황에는 무조건 이걸 쓴다는 없지만 좀 사실 좀 느낌 가는 대로 고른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상황을 좀 생각해 보자면 좀 한국의 조선잔디, 네, 그런 한국형 잔디는 좀 공이 굉장히 공 밑에 공간이 좀 많고 그런 상황에서는 제가 좀 58도의 이 로우 바운스 모델을 쓰고 있고 또 이제 양잔디나 해외 잔디처럼 좀 이렇게 타이트한 상황에서 제가 공 클럽 밑으로 좀 잘 빠져나가게 치려고 할 때는 좀 58도의 이 하이 바운스 웨지를 좀 쓰는 것 같아요.
유민 선수 웨지 치는 스타일이 좀 약간 가팔라요. 가팔라서 떼짱이 좀 많이 생길 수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로우 바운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양잔디나 이런 상황에서 강하게 찍어 친다고 했을 때 바닥에 박혀서 거리 편차가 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바운스를 좀 하이 바운스를 쓰면서 헤드가 조금 더 잘 빠져나와가지고 거리 컨트롤이 좀 가능하게 이렇게 하이 바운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마지막이 아니죠, 다시 이제 퍼터 설명.
그거 맞아요.
볼 있어요.
퍼터는 이제 뭐지? AI
AI1 로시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왜 버벅거리냐면 유민 선수가 이게 지난주죠. 저기 에비앙 <laughs> 챔피언십을 가서 처음으로 이제 시도를 하는 퍼터예요.
아, 네.
그 전까지 AI1 밀드 7번 퍼터를 사용하고 있다가 그걸로 이제 올해 우승도 하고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었는데 약간 좀 분위기 이제 하반기 시작하면서 분위기 전환도 좀 하기 위해서 똑같은 AI1 시리즈에서 이번에는 좀 터치감이 소프트한 퍼터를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칭에 잠깐 헷갈렸을 거예요. 네. 왜 이걸 선택했는지 말씀해 주시죠.
퍼터는 정말 그냥 모양 예쁘고 느낌 좋으면 선택하는 편이어서 좀 퍼터가 잘 안 돼가지고 예전에 숏넷 이런 퍼터를 쓴 적도 있고 뭔가 그냥 분위기 전환하러 한번 바꿔봤습니다. 예뻐서 바꿨어요.
이게 선수들 같은 경우에 매주 퍼터를 바꾸는 경우도 있고 아무래도 모든 클럽을 통틀어서 가장 선수가 좀 잘 안 풀리거나 할 때 분위기 전환을 할 때 가장 쉽게 좀 변화를 할 수 있는 부분이 퍼터인 부분이고, 그렇지만 이 바꾼 퍼터도 AI1 시리즈를 사용한 거는 아무래도 올해 유민 프로가 퍼팅을 하면서 거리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AI1 시리즈들이 좀 일정함을 나타내서 조금 미스 샷이 나더라도 일정함을 나타내다 보니까 AI1 시리즈에서 다른 모델로 이렇게 지금 갈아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추가적인 설명 있을까요?
아니요, 없습니다.
<laughs>
저는 크롬 투어 X라는 볼을 현재 쓰고 있고, 약간 타감이 좀 딱딱할 수는 있지만 스핀량이 굉장히 많은 모델이라고 저는 들었는데요. 제가 이걸 싱가포르 첫 이제 KLPGA 개막전 공식 연습 라운드 처음 쳐봤는데 맞는 느낌도 그렇고 볼 스피드나 이런 스핀량 이런 데이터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결과를 제가 얻어서 처음 쳐보고 바로 그 다음에 시합 갖고 나가고 지금까지 계속 쓰고 있는 볼입니다.
네, 크롬 투어 볼은 이제 올해 저희가 새로 출시한 신제품 볼이고, 유민 프로가 말했다시피 싱가포르에서 처음으로 이제 선수들한테 시딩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싱가포르 그 드라이빙 레인지 환경이 조금 더 이 비행장 옆에 있다 보니까 바람이 불고, 선수들이 가장 중요한 거는 바람이, 맞바람이나 이런 바람이 부는 상황에서 바람을 좀 얼마나 안 타냐, 그리고 스핀량이 얼마나 잘, 롱 게임에서는 그런 바람이 타는 거를 줄이고, 그리고 숏 게임에서는 스핀량이 얼마나 중요하냐가 가장 중요한데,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을 했고, 그거는 아무래도 저희 제품에 이번에 신기술이 들어간 이 dimple의 모양 변화가 가장 큰 부분인 것 같고, 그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얘기하면 약간 누추해질 수 있으니까 그거는 추후에 궁금하신 분은 제가 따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